안녕하세요. 쭈니의 놀이터 예진인데요. 오늘은 종이접기를 할 거예요. 바로 드릴라이너로 할 건데요. 그 전에 시청자 한 분을 만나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얼굴 좀 이렇게. 네, 여기에 소리와 화질을 도움을 줄 일명 이 화질이 도우미입니다. 네. 그리고 예, 드릴라이너 접는 방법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설명을 잘 듣고 따라해 주세요. 먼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네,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사랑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사랑의 제품 선물을 드릴 수도 있습니까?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면 선물을 드립니다. 네, 먼저 드릴라이너 접는 방법은 여기로 봐봐요. 색종이 하나를 준비해요. 그 다음에 봐봐요. 여기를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여기를 이렇게 봐봐요. 먼저 이렇게 접으세요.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이렇게 봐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접으세요. 이렇게 봐봐요. 잠깐만요. 봐봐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접으세요. 어때요? 봐봐요. 이렇게 접었어요. 이렇게 접었으면 여기서 짠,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네, 잠깐만요. 지금 여기에 네, 삼촌이 왔는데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이렇게 접었으면 여기서 이 여기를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여기서 선을 딱 접어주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잠깐만요. <laughs> 죄송해요. 이렇게 와서 하고 해서 이렇게 좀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으면 여기서 이거를 딱 이렇게 접었어요. 이렇게 접었어요. 봐봐, 여기서 딱 이렇게 된 분들이 있었는데 봐봐요. 이렇게 됐었으면 이렇게 여기서 접었으면 이렇게 선이 나 있죠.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어요. 이렇게 접었으면 이렇게 접었으면 여기로 이렇게 접었으면 이제 여기서 이걸 반대쪽으로 이렇게 제껴주세요. 이렇게 제꼈으면 이렇게 접어, 이렇게 서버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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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 여기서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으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다시 접으세요. 다시 접었으면 여기서 저기서 이렇게 다시 접어요. 이렇게 좀 더 넓게 접습니다. 넓게 접어서 이렇게 이렇게 돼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좀 구겨지면 이 뒤로 제껴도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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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여기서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접어요. 이렇게 뒤로 제낍니다. 그래도 되고 이렇게 뒤로 제꼈으면 여기서 드릴라이너의 가장 중요한 장점이 나와 있는데요. 스텝 1, 이제 실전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서버를 반대쪽으로 가야 돼요. 일단 여기 있는 이렇게 낡아져 있는 부분이 보이죠? 이 서버를 잘 이용해야 이 드릴라이너 비행기를 잘 접을 수 있어요. 먼저 이렇게 아까 했던 부분에서 봐봐요. 이렇게 접습니다. 이렇게 아예 그냥 이렇게 접습니다. 이렇게 이게 비행기 접는 방법이에요. 절대 오해하지 막 이렇게 포켓몬고 아시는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거의 그 몰드리가 아닌 드릴라이너가 아니에요. 그냥 여기 비행기 드릴라이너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좋았어요. 이렇게 해줬으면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다시 그 다음에 잘 됐나 보자요. 이렇게 이렇게 비행기 모양으로 돼야 돼요. 이렇게 비행기 모양, 이렇게 비행기 모양으로 됐으면 여기 끝에 모서리 보이죠? 이렇게 여기 이렇게 끝에 모서리, 이 끝에 모서리를 여기도 딱 나오네. 이 끝에 모서리를 이게 맨 앞 이렇게 뾰족한 분 끝에 모서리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눌러서 봐봐요. 아, 잠깐만요. 이렇게 이 끝에 모서리를 해서 이렇게 제 손가락 보이죠? 제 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으로 맨 앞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맨 앞에 손가락을 딱 이렇게 눌러주세요. 꾹꾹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아버님 동의해서? 아버님 동의해서? 아버님 동의해서? 또 딴 사람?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으면 여기서 이렇게 됐으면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서 이제 이렇게 접었으면 이제 여기가 일단 여기 이게 너무 생각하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돼 있는 부분에서 이거를 딱 이렇게 카메라 부분을 이렇게 딱 맞춰주세요. 카메라 부분을 딱 이렇게 맞춰주세요.
한 며칠 만에.
이렇게 잘 됐으면 이제 한 번 더 접을게요. 여기서 이 끝에 모서리 이렇게 보이죠? 이게 완전히 그냥 다 접으세요. 이렇게 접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었으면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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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제가 이거 좀 비행기 종이접기에 좀 금손은 아니기 때문에 좀 배려해주세요. 네, 이렇게요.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요. 이렇게 봐봐요. 여기서 꿀팁, 여기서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이 밑으로 살짝 해서 앞으로 접으세요. 그럼 이게 되죠? 이렇게 어때요? 이렇게 여기서 조금 더 뒤로 이렇게 하면 다 아쉬워요. 여기서 중요한 꿀팁 여기서 돼 있어요. 잠깐만요. 제가 지금 잘못 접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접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접었어요. 잠깐만요. 다시 볼게요. 따라리라리 빠이빠이. 자, 봐봐요. 이렇게 접었는데 이 세모예요. 여기 있는 세모는 왜 있냐? 봐봐요. 이렇게 이 세모를 여기 뒤쪽으로 빼요. 이거 뒤쪽으로 왜 빼냐고요? 뒤쪽으로 빼야지 잘 나갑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이렇게 접었으면 거의 다 끝났어요. 이 밑에 끝부분 꼭지점이 보이죠? 이 꼭지점. 이 꼭지점을 아위야 넓게 이 안에 사이에 이렇게 넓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으면 이제 여기서 중요한 단계는 여기 이 끝부분 보이죠? 이 끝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끝부분을 여기 끝부분을 여기로 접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이 가운데로 접어요. 어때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으면 이제 여기서 마무리 단계로 들어갈게요. 여기서 이렇게 접었으면 이제 거의 끝나요. 지금 이거 한 단계 하면 끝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으면 여기를 다 펴서 이렇게 접었던 분을 이거를 꼭 이렇게 접었으면 딱 봐봐요. 이렇게 접었으면 됩니다. 이제 끝났어요. 저희의 놀이터는 쭈니에 놀이터요. 네, 네이버에 쭈니에 놀이터로 링크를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그 전에 여기서 딱 비행기 접었죠? 이 비행기는 네이버에 없는 저만의 특별한 비행기 링크인데 여기 유튜브에 보면 다른 쭈니에 놀이터 영상도 있으니 그걸 함께 찾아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봐요. 안녕. 쿠키 영상. 이 비행기 얼마나 잘 나오는지 실험 좀 해볼까요? 빰. 네, 잠깐만요. 이제 저 뭐 한번 해본다요? 그렇게 잘 날아가진 않네요. 아, 진짜 그렇게 난 잘 날아가니까, 잘 안 날아가니까, 잘 안 날아가는 분들께서는, 그리고 만약 이거 시험에서 성공해도 분들은 댓글로 달려주세요. 안녕!